오늘은 전라도 광주에 있는 무등산을 갑니다. 오늘의 코스를 소개합니다. 오늘의 들머리는 원효 분소입니다. 원효 분소에서 무등산 옛길 2구간을 따라서 올라가게 됩니다. 빨간색으로 표시한 구간이 무등산 옛길 2구간입니다. 원효 분소에서 목교까지는 3.4km 완만한 오르막 구간입니다. 목교에서 정상인 서석대까지는 600m 거리 급경사 오르막 구간입니다. 원효 분소를 출발해서 정상인 서석대까지는 넉넉 잡아서 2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서석대에서 400m 정도 내려가면 입석대가 있고 그곳에서 600m를 더 내려가면 장불재가 있습니다. 장불재에는 화장실이 있고 쉼터가 있기 때문에 식사하기 참 좋은 장소입니다. 장불재에서 하산할 적에는 관리도로를 따라서 하산했습니다. 임도길을 따라서 얼음바위, 늦재 삼거리, 원효사로 내려오는 구간입니다. 원효사에서 출발해서 무등산 옛길 2코스를 따라서 정상인 서석대까지 간 다음에 입석대를 지나 장불재로 내려와서 관리도로를 따라 늦재 삼거리를 지나 원효사로 다시 돌아오는 코스는 총 이동거리 12.4km, 4시간 20분 정도 소요되는 코스입니다. 꼬막재 규봉암 방향은 능선을 타고 오르는 구간이지만 오늘 저는 장불재 방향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원효 분소에서 임도 구간으로 올라가지 않고 무등산 옛길 팻말로 갑니다. 원효 분소부터 서석대까지는 무등산 옛길 2구간입니다.
무등산은 광주, 담양, 화순의 경계를 이루며 정상 높이는 해발 1186m입니다. 1972년 도립공원으로 지정되었고 2013년도에는 국립공원으로 승격되었습니다. 임금님 밥상에도 올라간 무등산 수박과 뛰어난 향의 춘설차가 유명합니다. 무등산은 지리산에서 월출산, 두륜산으로 이어지는 소백산맥의 북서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백악기 화산 활동에 의해 만들어진 화산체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서석대와 입석대입니다. 무등산 옛길 2구간은 옛사람들의 자취를 만나며 걷는 길입니다. 총 3구간으로 이루어진 무등산 옛길 중에서 2구간은 원효사를 출발해서 제철 유적지를 지나 서석대까지 이르는 4.12km의 무등산 옛길 복원 구간입니다. 원효사는 신라 문무왕 때 원효대사가 머물던 사찰입니다. 6.25 전쟁으로 소실되었으나 복원 과정에서 백제시대 토기와 통일신라시대 불상이 많이 출토된 지역입니다. 제철 유적지는 임진왜란 때 충장공 김덕령 장군이 창과 칼을 만들고 무술훈련을 하던 곳입니다. 무등산 옛길 이정표를 따라서 걷다 보면 울창한 원시림이 초록의 터널을 만들어낸 숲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새소리와 물소리를 친구 삼아 걸으며 일상에 지친 마음을 위로받는 구간입니다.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구간은 무등산의 나무꾼들이 땔감이나 숯을 나르던 길입니다. 1960년대 천왕봉까지 이 길로 군부대 보급품을 날랐습니다. 목교까지는 이제 700m 남았습니다. 이제 목교가 나올 때까지는 쭉 오르막 구간이 계속 이어집니다.
무등산 옛길은 한마디로 무아지경의 길이라 표현하고 싶습니다. 새소리, 바람소리, 물소리, 마음으로 걷는 길입니다. 저 위에 무등산 정상인 서석대가 보이고 있습니다. 목교에서 서석대까지는 500m 급경사 구간입니다. 목교를 지나면 경사는 더더욱 가팔라집니다. 서석대와 입석대에서 볼 수 있는 화산암의 멋진 주상절리는 독특한 지형 지질 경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마치 해금강의 일부를 산 정상으로 옮긴 듯합니다. 무등산은 수직절리와 수평절리가 발달해 있습니다. 특히 입석대나 서석대 같은 수직절리가 아주 탁월합니다. 서석대까지는 이제 200m 남았습니다. 다 올라왔습니다. 서석대 같은 주상절리는 고온의 용암이 분출된 후에 지표에서 냉각 중에 수축하여 다각형으로 갈라진 다음에 다각형의 각이 진 기둥 모양으로 절리가 된 상태를 말합니다. 출발 2시간 만에 서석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서석대에서 바라보는 광주 시내가 아주 조망이 좋습니다. 더구나 오늘 날씨까지 정말 환상적입니다.
If You love me, I'll be waiting home. If you don't, don't leave me on.
군사시설이 있는 천왕봉입니다.
If you want me, tell me.
서석대에서 장불재로 내려가는 이 구간이 하산뷰가 정말 좋습니다.
If you love me, don't let me go.
저 아래 장불재가 보입니다.
I'm just a simple man living.
서석대에서 장불재까지 이르는 1km 하산 구간은 멋진 경치를 보면서 내려가는 구간입니다.
What you see is just what I am.
무등산 남쪽의 장불재, 규봉암, 꼬박재로 이어지는 남쪽 능선입니다.
I make my way in the world when I make it alone. But if you love me, don't let me go. 'Cause there's a whole lot of men right here with a whole lot of love to share.
무등산의 주상 절리는 우리나라 어떤 산에서도 볼 수 없는 장엄한 절경을 이루고 있습니다. 풍화 침식되어 다시 토양으로 돌아가는 윤회 과정을 살펴볼 수 있는 자연학습장입니다.
My mom and daddy raised me right. Tip your hat, son, and be polite.
무등산의 서석대 다음으로 유명한 입석대는 무등산의 남사면 해발 1017m에 위치해 있으며 돌기둥이 반달 모양으로 둘러서 있습니다.
Someone for everyone. We need to have some faith. God has a plan. Let him do his thing.
그래서 입석대라 불리고 있습니다. 10에서 18m 높이의 수직단의 형태로 발달해 있습니다.
But if you go again this time,
우회전을 하면 입석대 전망대로 가는 길이고 좌회전은 장불재 가는 길입니다.
take your memories out of my mind and just walk away. I need you, girl, but that ain't fair to me. One-sided love always feels alone. Give my tears, I'm sorry, I'm just feeling low. But if you love me, don't let me go.
장불재에서 점심을 먹고 관리도로를 따라서 임도 구간으로 하산하겠습니다.
'Cause there's a whole lot of men right here with a whole lot of love to share.
장불재에서 원효사 주차장까지는 7.2km 임도 구간입니다.
Mom and daddy raised me right. Tip your hat, son, and be polite. There's someone for everyone. We need to have some faith. Well, God has a plan.
원래 군사시설이 있던 지역이었으나 모두 이전시켜서 멋진 산림으로 변화시킨 중봉복원지입니다.
Let him do his thing. If you're leaving me, then I wish you I hope you find what you're looking for.
버스 정류장까지는 5.4km 남았습니다. 계속 내려가 보겠습니다.
One last kiss goodbye, and you need to
관리 도로를 따라서 내려가다가 보면 무등산 조망이 보이는 멋진 포인트가 있습니다.
if you love me, don't let me go. One last kiss goodbye, and
63년 만에 찾아온 한파 덕분에 10월 중순이지만 벌써 얼음이 꽁꽁 얼었습니다.
if you love me, don't let me go.
늑제 전망대에서 바라본 광주 시내입니다. 무등산 정상인 서석대에서 바라보는 것보다는 훨씬 더 가깝게 광주 시내가 보입니다. 늑제 전망대에서 원효 분소까지는 3.1km 거리 임도 하산 구간입니다. 하지만 원효사 주차장으로 바로 지름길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